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T-TIME 토요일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우천 취소로 하루가 쉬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컨디션이 워낙 안 좋고 선수단이 특히나 타격 쪽에서 우리가 아무리 투수들이 점수를 좁게 줘도 그 최소한의 점수마저 못 내주는 그런 상황들이 좀 이어졌기 때문에 뭐 수요일 경기에서는 많은 점수가 났지만 그 다음 경기는 좀 힘들었어서 우천 취소된 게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절반 지났습니다. 그 상황에서 선두 싸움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 LG 트윈스인데요. 제가 2023년 우리가 정규 시즌 우승을 29년 만에 했을 때 여름에 어떻게 했는지 한번 좀 들여다봤습니다. 어떤 기록들이 있었고 어떤 흐름이었는지, 그래서 그 흐름과 함께 과연 우리가 다시 한번 정규 시즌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순위 싸움 반환점을 돌았고요. 선두권을 두고 정말 치열한 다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위 한화와 반게임차 2위, 또 3위 롯데와는 한 게임 반차입니다. 사실상 아무리 지금 뒤에 팀들이 좀 매섭게 좀 치고 올라와도 지금 3강 체제가 아직까지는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KBO 리그가 5할 승률 넘는 팀이 무려 7팀이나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4위에서 7위까지는 고작 한 게임 차, 한 게임 차를 두고 네 팀이 몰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아래로 일단 떨어지면 안 되고 계속 선두 싸움을 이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페넌트레이스 우승을 위해서는 또 지난 2023년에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또 여름나기를 어떻게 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023 시즌 우리가 여름나기를 하는데 선발보다는 불펜 야구를 더 많이 했다. 사실 지지난해 6월, 2023년 6월에도 올해와 마찬가지로 팀 타선의 타격 사이클이 좀 내려와 있었어요. 그때도 신민재 선수가 막 주전을 하면서 3할 넘게 치고 이렇게 홍창기 선수 건재했고 하지만 똑같이 박동원 선수 여름 슬럼프에 또 걸려 있었고, 그때는 김현수 선수도 타격 성적이 많이 초반에 비해서 떨어지던 시기였고, 또 이 오지환 선수도 조금 타격감이 좋지가 않았었고, 전체적으로 아, 역시 타격의 사이클은 왔다 갔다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팀 타선이 어려워져 있었는데 선발 투수도 사실은 올해보다 좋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켈리 선수가 조금 초반에 부진을 했었고, 또 플럿코와 임찬규가 있긴 했지만 나머지 하위 선발들이 제대로 활약을 해주지 못하면서 사실상 1, 2선발 플럿코 임찬규 때는 선발 야구를 했었고, 3, 4, 5선발 등판할 때는 뭐 켈리가 나올 때는 켈리는 조금 기복이 있었고 한 3선발 정도의 역할을 했었고, 4, 5 선발대가 진짜 문제였는데 4, 5 선발대는 거의 뭐 여러 명의 선수들을 선발진에서 테스트를 했고 불펜을 많이 투입해서 조금 이겼었다. 그래서 또 후반기에는 여름 지나고 이제 그런 시점에서 플럿코가 사라졌습니다. 플럿코가 부상으로 후반기에 거의 없다시피 했고 켈리가 대신에 살아나줬습니다. 플럿코 대신에 임찬규 선수만 꾸준히 시즌 내내 버텨주었고 추후에 뭐 이정용, 최원태, 김윤식 이렇게 합류를 했지만 어쨌든 이정용 선수가 합류를 했던 게 선발진에서는 컸어요. 그렇다면은 선발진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어떻게 선두를 유지했을까? 그래서 봤더니 불펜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이 경기들을 많이 잡아왔더라고요. 특히나 어느 정도 관리도 있었습니다. 뭐 특정 선수 한두 명 가지고 한 게 아니라 함덕주, 김진성 이 두 선수를 축으로 해서 정우영, 박명근, 유영찬, 백승현 이런 선수들이 벌떼야구 고우석 앞에 마무리 투수 앞에 이렇게 철벽 불펜으로 정말 선발이 못 먹어준 이닝들 또 타자들이 역전할 수 있게끔 발판을 마련해 줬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불펜의 물량이 셌기 때문에 혹사 같은 부분에서도 우리가 원활하게 관리가 되면서 계속 불펜들을 많이 투입하는 경기가 생겨도 나오는 선수들이 다르니까 또 나올 때마다 잘 막아주니까 이런 경기들을 다 잡아왔어요. 선발승이 많진 않았지만 불펜의 힘으로 경기를 많이 잡았고, 사실 올해만 보면은 지금은 선발진이 좀 들쑥날쑥하지만 그래도 2023 시즌보다는 선발진이 초반부터 준비를 잘 해왔기 때문에 불펜도 제가 봤을 때 2년 전 불펜보다는 양과 질 모두 다 좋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저는 2023 시즌보다 마운드는 좋다. 타격만 조금 사이클이 안 좋을 때도 최소한의 점수만 내줘라. 그러려면은 주자가 나갔을 때 선수들이 좀 집중해서 2023년에 잘 됐던 게 뭐예요? 한 베이스 더 가는 야구가 됐거든요. 한 베이스를 어떻게든 뭐 도루를 하든 작전을 하든 더 가서 더 득점하기 편한 상황을 많이 세팅을 해놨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뭐 타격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투수력이 일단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투수력은 2023년보다 좋다. 그렇기 때문에 타자들만 조금 안 좋은 사이클에서 벗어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 좋은 사이클을 어떻게 좀 버텼냐 하면은 저는 이 올해도 비가 많이 온다지만 2023 시즌에도 우천 취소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제가 일정을 체크하다가 봤는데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시즌 중반부에 더 힘들고 지금 부상자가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여러 팀들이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사실 2023 팀 타선도 기복 자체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우리가 뭐 통합 우승을 하긴 했지만 그 중에서도 뭐 슬럼프를 겪은 타자들이 있었고 또 전체적으로 올해는 정말 잘 치다가 지금 잠깐 못 치는 타자들이 주요 타자들이지만 2023년에는 사실 김현수 선수나 오지환 선수나 그 직전 시즌에 더 좋았는데 그 다음 시즌 2023 시즌에는 조금 부진했죠. 시즌 내내. 그럴 때마다 사실 타격에서도 뭐 지금 퓨처스에서 아무리 잘해도 지금 1군에 올라오면은 조금 쉽지가 않잖아요. 백업으로서. 그나마 수비에서 조금 집중을 해줘서 선수들이 좀 더 나오고 있는 거지. 2023 시즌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오지환 선수가 초반에 빠진 기간도 있었고 또 김민성 선수나 정주현 선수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지만 풀타임으로 좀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죠. 백업으로는 훌륭했지만. 그래서 결론은 주전들이 살아나줘야 했다. 근데 비가 기가 막히게 내리면서 뭔가 저득점 경기를 하거나 연패에 빠졌을 때 우천 취소가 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서 투타 모두 재정비 시간을 좀 가졌었어요. 거기다가 이 투수들도 불펜 야구를 계속했다고 했잖아요. 중간중간에 쉬어줬기 때문에 강제 휴식이 있었기 때문에 희한하게 좀 팀 분위기가 안 좋을 때 비가 알맞게 내린 게 그러면서 연승을 내달릴 때는 또 연승 흐름은 계속 이어갈 수 있고 연패 기간에는 비가 한번 내리면서 질 경기를 덜 지고 그 다음에 연패를 끊는 이런 흐름으로 갔기 때문에 우리가 2023 시즌 페넌트레이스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역시도 비 오는 게 사실 필요하죠. 선발 투수들이 지금 퓨처스에 내려가서 휴식을 취하고 있고 또 중심 타선이 지금 타격 슬럼프에 빠졌을 때 하루 이틀 쉬어간다면 선수들 남은 레이스에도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휴식일이 생기면은 선발이 일찍 무너지는 날에 그 다음 날에 만약에 선발 투수가 이닝을 소화하지 못한다면 바로 또 불펜에 투입해서 총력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장마가 좀 길다고 하고 어제도 우천 취소가 됐기 때문에 남은 경기들에서 우리가 힘을 비축해놨다가 거기에 이제 쏟아붓는 그런 운영을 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월간 플러스 4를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마지막으로 2023 시즌 6월에 승패 마진 플러스 5, 7월에는 플러스 4, 8월에도 플러스 5를 기록하면서 사실 중간중간에 스윕도 당한 적도 있었고 연패도 있었어요. 2023 시즌에 우리가 정규 우승을 했다지만 이거보다 더 경기력이 심각할 때가 있었거든요. 올해보다. 예, 근데 결국에는 까보니까 올라갈 팀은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꾸준한 상승세로 여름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올해는 이미 6월은 조금 5할 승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6승 1무 8패고 남은 경기를 또 몇 게임 치를지는 모르지만 여기서 플러스 2를 해야 5할을 맞추거든요. 그렇다면은 일단 6월 목표는 플러스 1 정도, 5할보다 조금 더 넘는 월간 승률을 보여주면은 일단 한번 버틸 것 같고, 결국 7, 8월의 레이스가 중요한데 선두권 싸움에서 우위를 보면 이 계산을 해보니까 7월에 플러스 4, 8월에 플러스 4 정도를 해야 되고, 대략적으로 앞으로 50경기를 한다 쳤을 때 우리가 29승 21패 정도를 하면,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선두 싸움에서 더 유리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29승 21패를 하면은 70승 선착이 되기 때문에 두 경기를 한다면 1승 1패 최소한 해야 되고, 우천 취소를 포함해서. 만약에 3경기 3연전을 한다 치면은 위닝 시리즈 한다는 각오로 앞으로 계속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다가 뭐 흐름 좋으면은 연승 타는 거고요. 예, 또 연패를 최소화하면서 연패에 빠졌을 때도 그만큼 승리를 하면서 복구를 했었던 2023 시즌이기 때문에 올해도 좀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올 시즌 여름 순위 싸움 어떤 관전 포인트가 있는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복귀 자원 가운데서도 저는 이 복귀 자원 중에 오지환과 함덕주가 잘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함덕주 선수, LG의 좀 특이한 없는 유형이죠. 왼손 투수인데도 오른손 타자를 상대할 수가 있는 또 그런 체인지업을 가지고 있는 함덕주 선수고, 또 멀티 이닝도 소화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함덕주 선수가 뭐 연투는 어려울 수 있지만 하루 쉬고 하루 등판하는 간격으로 2023 시즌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오지환 선수 사실 타격에서 올 시즌에 많이 부진한 채로 퓨처스에 갔어요. 근데 평균 정도만 해줘도 결국에는 우리가 좀 타선에 활기가 돌 수가 있고, 오지환 선수가 중요한 건 또 수비죠. 수비에서 좋은 역할을 해줘야 구본혁 선수가 내야수가 지칠 때 들어갈 수 있는 역할을 해주면서 팀이 더 강해진다. 구본혁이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나왔을 때 팀이 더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신민재 선수나 문보경 선수나 지쳤을 때 또 구본혁 선수를 투입을 하면은 또 튼튼한 수비와 함께 또 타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라도 오지환 선수의 존재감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구본혁, 최원영, 송창의, 이주원, 이영빈, 아마 주전들이 다 이제 정상적으로 복귀를 하면은 백업은 요 5명 선수가 해줘야 되는데, 사실 2023 시즌보다 지금 이 선수들이 좀 더 해주는 역할이 크거든요. 이 선수들이 주전이 돌아왔을 때도 잠깐 잠깐 스타팅으로 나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주전들이 하루 쉴 때도 티가 안 나는 그런 모습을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업 선수들의 역할은 주전들이 돌아왔을 때 더 큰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또 투수 쪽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치리노스와 에르난데스인데, 6월에는 사실 두 선수 모두 조금 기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한 명만 부진하다면 지켜봤다가 한 명 정도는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 두 명을 동시에 바꾸는 거는, 두 명을 순차적으로 바꿀 수는 있어도 동시에 바꾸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리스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단은 한 명이라도 좀 잘해라. 둘 다 잘하면 베스트고. 예, 그래서 치리노스와 에르난데스가 돌파구를 빨리 마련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2년 전과 또 올해를 조금 같이 얘기를 해보면서 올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무리 분위기가 안 좋아도 페넌트레이스는 깁니다. 예, 다시 또 좋아질 날을 기대하면서 그게 오늘이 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켜보시고 다시 또 많은 경기 승리로 가져오면서 선두도 다시 탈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